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청하제비꽃입니다. 아유, 정말 보라보라합니다. 네팔 요정은요, 두 번째 핍니다요. 가을에 요렇게 피었었잖아요. 나머지 또 요렇게 한 번씩 또 핍니다. 안 핀 가지에서 요렇게 핍니다요. 갓꽃이요. 한 일주일 정도 그늘에 있었거든요. 요렇게 해서 햇볕으로 좀 나왔어요. 샤스타 데이지 엄청 크죠. 옆에서도 막 이렇게 나오고요. 요건 5,000원짜리 두 포기 심은 거예요. 오늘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상록의알이요. 이것도 많이 꽃이 피고요. 바깥으로 좀 이제 나왔습니다. 크리스마스 로즈도 이렇게 좀 나왔고요. 향기 부추, 향기 벌꽃도 좀 나왔어요. 아이고, 조금 좀 이제 지붕 천장을 어저께 좀 덮었어요. 비닐을 하우스 만드는 거를요. 한 겹 덮었어요. 이렇게 천장을 두 겹으로 된 거를 한 겹 이렇게 이제 했고, 그물망 이렇게 저 눈이 오면 좀 처지잖아요. 그물망을 요렇게 대고 했는데 안쪽으로 한 겹 더 대야 돼요. 파이프 바깥으로 한 겹 쳤고요. 파이프 안쪽으로 해서 또 한 겹 쳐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중으로 치니까 보온이 잘 돼요. 그래서 두 겹을 칩니다. 보통 비닐하우스는 한 겹을 치잖아요. 이렇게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 있고 두 겹을 두 겹으로 칩니다. <laughs> 요거는요, 아네모네 바람꽃, 바티칸 바람꽃인데 낮에 피어요. 이렇게 요건 흰색이고 핑크가 약간 들어간 거고, 보라는 지금 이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깥에 핑크핑크하죠. 약간 작년에 거예요. 올해 게 아니고. 아이고야, 이 생강 그거 <laughs> 깐 거 나오는 거 봐. <laughs> 자, 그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피는 아이인데 요 하늘하늘 이쁩니다.
요거는 리스본이 요렇게 피네요. 지금요. 요거 4,000원짜리 그때 저기 애호가님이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선물로 해준 건데 2년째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화분에 그대로 자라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걸로 분갈이 한 거예요. 야생토로, 처음처럼 야생토로. 앞에 밑에 아직 뿌리가 안 나오고 있죠. 야생토로 심으면 요렇게 뿌리가 안 나오면 계속 키웁니다요. 뭐 분갈이 할 필요 없이. 이제 나중에 뿌리가 요 밑으로 요렇게 나오거나 바깥으로 나오면 그때 분갈이 해줍니다. 야생토에 분갈이 한 거는요. 고산국화인데 이것도 예쁘네요. 쭉 가면서 궁금하신 점 한번 또 볼게요. 이거는 알프스 안개 페랭이라는 건데요. 지금 요렇게 이제 올라오는데 꽃이 요 끝에 맺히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요도 월동은 잘 된다고 하는데요. 구정까지 밖에 있다가 구정 무렵에 이 하우스로 들어왔어요. 이제 꽃을 일찍 보려면 이제 하우스로 들어와야 되는데 약간 웃자라네요. 하우스에 들어오면서. 요거는 그 바위 초롱꽃인데요. 한 달, 두 달 안 피는데 또 핍니다. 야, 나 이런 꽃 처음 봅니다. 요거 봄에 나오면은 정말 요거는 꼭 사서 키워보세요. 이거 포기도 몇 개 안 돼요. 요거예요. 요거 요만큼. 이게 4,000원짜리 한 포트예요. 올해 저 나오면은 막 한 두세 포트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요거 한 포트 요만큼인데요. 꽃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둘, 열세, 14개 올라와 있네요. <laughs> 작년에 사갖고 와가지고요. 가을까지 12월 달까지 줄기차게 피었어요. 줄기차게. 세상에 이렇게 피는 애 처음 봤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많이 맺혔어요. 이름이요. 초롱꽃 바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바위 초롱이죠. <laughs> 밥 양도 얼마 안 돼요. 이거 한 포트 그냥 딸랑 심어 놓은 거예요. 아, 정말 꽃 많이 핍니다요, 이거. 야, 이 세상에 이렇게 꽃 많이 피는 아이 처음 봤어요. 꽃도 예뻐요, 이렇게. 여기 좀 보세요. <laughs> 산미구엘 좀 보세요. 엄청나게 막 달고 있죠? <laughs> 앵초도 많이 보셨으니까 지나가고요. <laughs> 이거 세상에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이거는 그냥 겹이에요. 히아신스. 야, 정말 많이 피고 향기가 완전히 그냥 저깁니다요. 향수입니다. 더블 겹은 아직 이제 요만큼 피었어요.
수국 히나미츠리 보라예요. 아유, 정말 예쁘죠? 아, 예쁩니다. 요거는 장미가 핑크 장미 있죠. 요거는 개화가 정말 천천히 돼가지고 오래 볼 것 같아요. 이거 좀 보세요. 요거 하나 핀 거 가지고 오고 요렇게 됐는데 지금 일주일 넘었거든요. 아, 요대로 그냥 있어요. 요거는 후쿠시아 이쁘죠? 요것도요. 요거는 슈퍼벨. 우리 집에 요거요. 후리지아 노랑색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이거 좀 보세요. 꽃대 많이 생겼죠? 그 다음에 이거 긴기아난 요렇게 해서 꽃대 요렇게 밀고 올라오는데 작은 거는 밀고 올라오지가 않아요. 이거 좀 보세요. 한 3년 정도 자라야지 올라옵니다. 큰 것만 이렇게 밀고 올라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같은 화분에 있어도요. 이거 분갈이 하고서요. 낮에는 조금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또 듬뿍 줬어요. 미름 몰약, 메네델, 인트라 이런 물이요. 이렇게 이제 듬뿍 한번 또 줬어요. 물을 어저께 밤에. 낮에는 처졌어요. 그래서 말랐죠. 끝이. 그래서 한번 듬뿍 주고 나니까 저녁에는 또 요렇게 또 요렇게 저기 쌩쌩해지잖아요. 낮에 좀 그늘에 두셔야 돼요. 햇볕을 너무 쬐면 후쿠시아는 처져요. 그리고 온도가 올라가면 처져요. 25도 이상 올라가면 처집니다. 앵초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것들이요. 이건 수입 노룩인데요. 씨가 요렇게 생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서 분갈이를 아직 못하고 요렇게 있어요. 씨 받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요. 그냥 노룩이요. 요거 네 포트 심은 거 기억나시죠? 세상에 잎이 이렇게 이쁩니다. 아이고야, 잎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씨는 뭐 씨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뭐 어떻게도 모르겠어요. 다 없어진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많던 씨방이. 뭐 씨를 받을래야 받을 수도 없어요. 다 없어졌어요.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요런 게 씨인가 봐요. 요런 걸 털어 놓으면 되나 봐요. 아이고야, 보이지도 않네요. 먼지 같아요. <laughs> 아네모네는 줄기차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줄기차게 올라오면 끊어내야지 또 올라온다 그랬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제 지잖아요. 지면은 끊어내세요. 이렇게 끊어내야 계속 올려줍니다요.
이사도라가 저는 꼭 많이 피고 있어요. 이렇게 아주 많이 핍니다. 이것도 오랫동안 핍니다. 요거는요, 조롱나무라는 건데 기억나세요? 요거요. 여기 그때 차박해가지고 위에가 조금 좀 얼었었잖아요. 그래서 요걸 요렇게 좀 분리해내고 있는데 요것도 꽃이 핍니다. 요렇게 조롱나무라고요. 오래 핍니다. 지금 한 달 정도 피고 있어요, 이게. <laughs> 요즘은 요거 동국, 애기 동국도 낮에 많이 핍니다요. 여기 루비냉초 좀 보세요. 멀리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루비냉초는 이렇게 튼튼하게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되고 잎색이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은빛색이 난다 그럴까? 이렇게 색이 요렇게 초록이 아니고 요런 색이 나는데요. 운남앵초하고는 화형이 약간 좀 달라요. 요거는 작년에 키우던 운남앵초라는 건데요. 작년에 키우던 거예요. 잎만 이렇게 무성하고 잎도 약간 달라요. 꽃대가 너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핍니다요. 요거 루비는 운남앵초 중에 루빈이에요. 이것도 루빈 앵초입니다요. 루빈도 요거 저 루빈이도요. 근데 요거 꽃향기에서는 요거 루빈이라 그래서 제가 요거 가져왔잖아요. 이렇게 위에 뿌리가 냉이뿌리처럼 튼실한 거요. 다른 곳에서 운남앵초로 이거 이름을 달고 있어요. 운남앵초 중에 루빈 앵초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피는 아이가요. 이거는요, 시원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거 저기 뭐야, 펜시미는요, 저기들은, 캄파눌라들은 약간 좀 더우면은, 약간 좀 꽃이 뭐라 그럴까, 빨리 진다 그럴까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시원하게 두셔야 돼요. 라페로시아도 이제 꽃이 다 폈나 봅니다. 이거 미니 헤베는요, 야, 정말 마디게 핍니다. 요거요, 8,000원짜리죠. 정말 마디게 피어요. 그 다음에 제가 별피기 바람꽃이 계속 요즘 피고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요것도 요런 식으로 밤에는 조금 다물었다가 낮에 쫙 핍니다. 4대 5째째 올라왔어요. 여기 꽃대죠. 요게 씨 받을 것도 없이 그냥 다 져버렸네요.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씨방이 생기지도 않았어요. 요렇게 해서 지금 현재 3대가 피고 있네요. 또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스토크예요. 스토크 참 재미납니다요. 꽃을 잘라주면은 밑에서 또 피어요. 요거요. 스토크. 난다리스가 요즘 2개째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요. 얘가 이화 기리소우가 꽃이 피어야 되는데요. 얼음땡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직요. <laughs> 꽃을 못 보고 있어요. 댓글에 엄청 예쁘다고 하셨거든요.
자, 요거 겹공의 다리요. 이것도 꽃을 따줘야 될지 어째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요번에는 한번 둘까 하는데 그래도 조금 따버리고요. 요거를 조금 나중에 한번 받아서 한번 볼게요. 아이고야, 이게 겹혀서 옆에 이게 뽑혔네요. 뽑혔어요. 꽃은 무겁고 뿌리는 얇고 이러니까 이게 자꾸 뽑힙니다요. 요 벌레잡이가요. 꽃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지금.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나 이거. <laughs> 사고 쳤어요? <laughs> 이거 꽃대 자르다가 한 손으로 자르다가 쑥 뽑혔어요. 사고 쳤네요. 아이고야, 조금 이따 다시 묻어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이제 다 지네요. 요거. 이게 씨방이 요렇게 꽃이 지고 나니까 여기 씨방이 생기나 봐요. 그래서 하우스님 이거 씨방을 씨를 받을까요? 어쩔까요? 이랬는데 한 번도 안 받아봤습니다. 저요. 저 다 잘라내요. 이거. 여기 생기네요. 보니까 요렇게요. 씨가 요렇게요. 이거 한 번도 안 받아봤어요. 밑에서 번식해요. 막 구근을요. 구근은 요거 하나 한번 놔둬볼까요? 요거 어떻게 되는지 요거 <laughs> 한번 놔둬볼게요. 하나. <laughs> 패모가 피고 있어요. 요렇게요. 아, 이 패모 조금 더 가지고 올 걸 그랬어요. 이쁘네요. 근데 패모가요, 요렇게 생겨서 꽃이 뭐 화려하게 이쁘진 않아요. 요렇게 생겼어요. 키가 한 30cm 올라갔어요. 요거 패모 기억나시죠? 3개인데 한 대에 하나씩 올려주고 있어요. 요런 식으로. <laughs> 요것도 노루귀잖아요. 노루귀들이 여름에는 이렇게 잎이 풍성해집니다. 꽃이 꽃 필 때는요 이게 형편없어요. 근데 꽃이 지고 나면 이제 잎이 이렇게 아주 많이 올려줍니다요. 저는 보타니 찌개가요, 웬일로 이렇게 꽃대가 하나 올라왔는데요, 피질 못하고 이러고 있어요. 저처럼 이러신 분들 많으시죠? <laughs> 팝콘 베고니아가 요즘 많이 튀겨주고 있어요. 은엽가자니아가 꽃이 저쪽 하우스 바깥으로 피고 있네요. <laughs> 도랭초 요거 분갈이 해놓은 거 한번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도랭초 분갈이 한 지가 오늘 4일 됐습니다. 4일. 요거요, 도랭초 영상 올라갔어요. 아이고, 요것도 이제 따줘야 될 건가 봐요. 자, 요렇게요. 지면 따줘야 됩니다. 시들면, 지면이 아니라 시들면. 그래야지 또 밑에 게 또 올라와줘요. 한쪽은 시들고 한쪽은 그대로 있고 이러네요. 요거는 핑크 아이스죠, 얘가. 아이고, 요즘 이뻐요, 핑크 아이스가. 요거는 까메오 끙인데요. 작년에 키우던 건데요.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왔는데 꽃이 요렇게 하나 좀 생기네요. 까메오 껑다리요. 아이고야, 요즘 끙다리들이 한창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씨가 생겼어요. 이렇게 이거요. 후리지아. 요거는 한번 씨를 한번 받아볼게요. 이거는 제가 댓글에서도 들었어요. 하우스님 씨를 받아서 뿌려보세요. 이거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씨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원종 후리지아 보라색하고 핑크예요. 요것도 시노티아부 꽃도 씨를 받으면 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씨를 받아보고 있어요. 요거는 적화대만인데 얘가 어떻게 꽃이 말라버렸네요. 어머야, 어저께 물이 고팠던가요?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됐을까요? 바짝 말랐어요. 꽃이 펴갖고 제가 사진도 찍었는데. 어머야, 어머야, 이거 웬일일까요? 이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키아넬라 알바. <laughs> 키아네라 알바. <laughs> 그다음에 달리아. 저 이거 꽃 피고 있어요. 지금 이제 요즘 이제 요거요. 이쁘게. 그 다음에 이거는요. 작년에 이쁜이 지손이라고 해서 가져온 건데요. 이렇게 꽃이 펴요. 핑크하게 요렇게 사진 하나 찍어 놓은 거 있었죠. 요렇게 5장이 돼서 요렇게 피는데요. 꽃대가요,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렇게 핍니다. 그리고 밑에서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이러면서 피는데요. 개화기간이 굉장히 길게 펴요. 어저께요, 이거 깽깽이 저도 어저께 피었어요. 요거요. <laughs> 낮에 피어가지고 볼 수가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분갈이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할미꽃도요. 요즘 아주 굉장히 이쁘게 잘 핍니다. 요거 하나 가지고 왔던 거요. 요거 할미꽃, 할미꽃이 동키에 있을까요? 동키에는 없고 처음에 이거 거의 다 품절된 것 같고요. 의정부 들꽃사랑에 있는데 요거 몇 개씩 안 남았어요. 품종별로. 그래가지고 이거 저렴하게 주신다 그러셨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나폴레옹 드라바 봄맞이꽃. 그 다음에 요거는 콘꽃. 요거는 흰색 더블 캄파. 요거 요렇게 피는 게요. 저거예요. 요거 그거 뭐죠? 모나리자예요. 깔끔하게 피는 게.
요런 것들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몇 포트씩 안 남았더라고요. 5,000원짜리 4,000원에도 주고 이제 요러시니까 요런 거 지금 한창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이거 겹수선화 한번 볼게요. 밤양이 꽤 많습니다. 여기다 요렇게 놓고 볼게요. 요거 분갈이 영상 찍으려고 요렇게 준비해 놓고서 <laughs> 어저께 깜깜해서 영상을 못 담았어요. 굉장히 예쁘죠? 향이 정말 고급지게 나요. 여기 왕수선화. 제가 데려온 지 2주 정도 됐으니까 보름 동안 이렇게 꽃을 보고 있어요. 아직도 보고 있어요. 구근 식물들은 한 보름 정도 꽃을 보거든요. 이제 좀 질런지는 모르겠어요. 요렇게 현재 요렇게 있어요. 5,000원짜리예요. 이건 돈키호테에 있어요. 유구마취목 좀 보세요. 아이고 정말 이쁘죠. 자리 어저께 이제 조금 바깥으로 나가느라고 어디 바깥에 좀 자리 좀 정해줄까 싶어서 위로 올라와 있어요. 이거는 카누사 사랑초라는 건데요. 아이고 많이도 핍니다. 많이도 펴요. 꽃이 지면 여기 씨방이 씨가 맺힌다 그러는데 그 씨를 빨리 받아야 된다고 해서 여기 옆에다 두고 이제 보는데 아직 익은 게 없어요. 익은 게 이렇게 나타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단하죠? 저는 이게 그때 24,000원짜리 가져온 거예요. 목질화된 거 요렇게요. 이거가 이제 그 의정부 들꽃에 두 개인가 있는 거 보고 왔고요. 영상은 안 담았어요. 수량이 없으니까. 꽃향기에 한 개인가 두 개 있는 거 보고 왔어요. 제가 이거. 요거 10,000원짜리예요. 요거 10,000원짜리. 요거 있어요. 저도 10,000원짜리 갖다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 요즘 동이나물이 꽃 엄청 피고 있어요. 저 이렇게. 요거 동이나물 꽃이요. 요것도 참 이쁩니다요. 여러 가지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건데 이제 햇볕으로 조금 이제 자리 좀 이제 배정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배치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태양 만병초입니다. 아우 정말 이쁘죠? 꽃이 필 때는요 물을 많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 흑광사, 아유 정말 오래도록 핍니다. 한 달 넘도록 이렇게 피고 있고, 애니시다 저 이제 시작이에요. 이렇게 부용은요 꽃이 간간히 이렇게 피는데 진짜 이거 사계부용 맞습니다. 사계절 피는 것 같아요. 이건 루비 보로니아인데요. 아이고야 요렇게 핍니다. 지금 이제 아마 엄청 열렸어요. 엄청 열렸어요. 이거 작년에 키우던 거예요. 요거는 스와니 콩꽃이라는 거예요. 이거 보라쌀이 이렇게 막 쭉쭉 내밀고 있죠. 요건 아직 요렇게 못하고 있어요. 요건 아직 한창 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복주머니도요, 자리를 못 찾고 여기 이러고 있는데요. 너무 이쁘게 피고 있죠? 얘 참 심통방통입니다. 잘라내면은요 또 올라와요. 여기 좀 보세요. 시든 꽃을 요거 뒤에 있는 거 요거 세상에 다 잘라냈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laughs> 와, 이게 신기방기합니다요. 이게 다 이게 올라오는 게요. 요런 게 다 꽃술이에요. 이거 복주머니. 아이고, 이것도 자리를 못 참고 여기 요러고 있고, 아직 얘도 분갈이도 못 해주고 요러고 있어요. 여기 귀팅이에. <laughs> 천장을 아직 한 겹을 더 씌워야 돼요. 안쪽으로. 그래야지 저쪽으로 조금 좀 배치를 할 수 있어 가지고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요. 오늘은요, 꽃 보시면서 꽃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영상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요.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 담아주세요. 요즘 유매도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